당연하게 들릴지는 모르겠지만 흔히 우리 인간은 삶과 죽음을 놓고 보면 이 죽음이라는 것을 생각하기보다는 삶이라는 것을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모습을 보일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우리가 어떠한 계획을 세우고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그러한 모든 일들은 우리의 삶을 위한 일, 살아있을 때 할 수 있는 일이다 라고 볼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우리는 때로 죽음이라는 것을 전혀 생각하지 않고 살아가기도 합니다. 오로지 이 땅 위에서 살 일만을 생각하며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점점 나이가 들어가고 우리의 육체도 늙어가게 되면 누구나 한 번쯤은 인간의 삶의 종착역인 죽음에 대해서 고심하기도 하고 죽음 그 이후의 삶에 대해서 생각하기도 합니다. 한 예로 중국의 진시황제는 죽는다라는 사실이 두려웠기 때문에 세상에 좋은 약이라는 좋은 약 어떻게 해서든 얻고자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또 중국의 한무제라는 사람은 죽음이 두려웠던 나머지 미신에 빠져서 하늘에서 내려오는 이슬만 받아먹고 신선이 되려고 했었던 사람입니다. 과연 그들이 불로장생했습니까? 아닙니다. 오늘 본문인 창세기 오 장 전체의 말씀을 보더라도 죽었더라 라는 말이 여덟 번에 걸쳐 기록되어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는 인간이라면 누구나 죽음을 피해갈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죽는다. 이것이 하나님의 생명 창조의 비밀인 동시에 진리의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도 언젠가는 죽음을 눈앞에 둘 날이 있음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소개되고 있는 이 사람, 에녹이라는 사람은 유일하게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 올라간 그런 사람이었다라고 소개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사 절의 말씀에 무엇이라 합니까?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본문 오 장에 기록된 다른 모든 사람들은 몇백 년을 살던지 간에 결국 죽었더라 라고 그들의 인생의 마지막을 말했지만 유독 에녹만큼은 죽었다라는 표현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셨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그가 어떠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죽음을 초월하는 능력을 주신 것이겠습니까? 오늘 본문 가운데는 그 비결이 아주 간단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비결이 무엇이냐? 그것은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과 동행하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니까 이 말씀의 모든 비결이 포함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우리 인간이 죽음을 초월하여 사는 삶인 것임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과연 죽음이라는 것, 이 죽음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 것인가? 분명 우리 모두는 죽음이라는 것을 언젠가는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죽음이라는 것은 누구나 겪는 일이므로 그저 죽음을 기다리며 사는 인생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까? 죽게 되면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라고 생각해야 되느냐라는 말입니다. 분명 오늘을 사는 우리는 이 하나님의 섭리인 죽음을 피해갈 수는 없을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저나 여러분들 모두도 이 땅 위에서 영원히 살아갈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죽음 앞에서 한 가지 분명하게 가져야 할 삶의 태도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오늘 우리가 가져야 할 삶의 태도는 에녹과 같이 죽음을 초월한 인생을 소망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죽음을 초월한 인생. 분명 우리는 언젠가는 죽게 되겠지만 이 짧은 인생 가운데서도 영원한 생명을 소망하며 죽음을 초월하는 자세로 살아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과연 여러분들은 무엇을 소망하며 살고 계십니까? 에녹이 살던 그 당시 시대는 자신의 동생 아벨을 죽인 가인의 후예와 아담과 하와의 세 번째 아들이었던 셋의 후예가 같이 공존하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가인의 후예는 인류 최초의 살인자 가인처럼 매우 포악했고 범죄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세상은 그들의 영향으로 인해 죄악이 만연했던 그런 세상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회 속에서 유독 에녹만큼은 하나님과 동행했던 사람이었다라고 본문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과 동행한다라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 말입니까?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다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자신과 함께 늘 계속 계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에 따라서 변함없이 복종하는 삶을 살았다라는 말로 해석할 수 있는 것입니다. 동행이 무엇입니까? 동행은 같이 길을 가는 것입니다. 앞서가는 것도 아니고 뒤처지는 것도 아닙니다. 반대로 역행하는 것은 더더욱이나 동행이 아니죠. 동행이란 한 걸음 한 걸음 같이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방향도 똑같고 속도도 같아야 합니다. 이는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려면 항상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고 따르고 하나님의 사명을 생각하며 내 뜻과 내 기분대로 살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은혜 체험을 하겠다라고 산에 가지만 꼭 산에 가야 은혜를 받는 그런 특별한 길이 열리는 것이 아닙니다. 특별한 어떤 것은 없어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며 살면 우리의 삶의 자리 어디서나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요즘 시대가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너무 자극적인 것들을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뭔가 자극적인 것이 있어야 아, 내가 은혜를 받은 것 같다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너무 신기한 것 찾아다니지 마십시오. 꾸준한 것이 아름다운 것입니다. 평범한 것에서 아름다움을 찾는 삶이 더 아름다운 것입니다. 여러분들 혜성의 꼬리 보셨습니까? 혜성의 꼬리는 굉장히 신비합니다. 어떻게 저 우주에서 저런 이쁜 모습이 나올 수 있는가? 그처럼 혜성이 신비감을 주기는 하지만 혜성에는 은혜가 없습니다. 그러나 매일 떠오르는 평범한 태양, 눈만 뜨면 볼 수 있는 태양에는 엄청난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왜요? 혜성이 없이는 살 수 있지만 태양이 없이는 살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평범한 것에 은혜가 있고 행복의 조건이 다 있는 것입니다. 한번 휩쓸고 지나가는 바람에는 행복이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평범하게 사는 것에 감사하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 안에 행복의 조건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무엇보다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려고 해보십시오. 바로 그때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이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대개 가진 것을 잃어버리고 난 다음에 행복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죠. 행복이 무엇입니까? 대개 사라진 후에 빛이 나는 것이 행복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행복한 줄을 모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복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려고 때로는 행복을 가져가, 가져가시기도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은 누구와 동행하며 사십니까? 과연 무엇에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과연 여러분들이 누리고 있는 그 은혜가 영원한 은혜가 되는 줄로 믿으십니까? 믿으시면 아멘. 아멘. 또한 에녹은 변함없는 믿음의 삶을 산 사람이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의 말씀에 보시면 히브리서 기자가 에녹에 관해서 평가하기를 뭐라고 했느냐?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라고 에녹의 삶을 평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함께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 말씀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하나님의 뜻을, 사-, 뜻을 따르는 삶이라는 것은요, 변함없는 믿음의 삶을 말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본문 이십삼 절 말씀에 에녹이 얼마를 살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당시 평균 수명은 구백 세에 가깝습니다. 그런데 이 구백 세에 비하면 굉장히 짧은 세월이었지만 그래도 그는 삼 세기를 두고 하나님과 변함없는 믿음의 교제를 나누었던 그런 사람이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한번 묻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지난 일 년 동안 하나님과 얼마나 가까이 또 얼마나 가깝게 동행하며 사셨습니까? 그저 멀찍이서 바라보고 살았던 것은 아닙니까? 세상과 교회 사이에서 오락가락, 세상과 교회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며 지낸 것은 아닙니까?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한다는데 삼십 년 동안 변함없이 한 교회에 다니며 교회를 섬기는 일이 어디 쉬운 일이겠습니까? 그런데 에녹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삼백 년 동안, 이 세월 동안 한결같이 하나님을 모시고 날마다 동행했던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세월 동안 얼마나 많은 환경, 얼마나 많은 상황의 변화가 있었겠습니까? 얼마나 힘든 세월이 있었겠습니까? 생각해보면 우리 가운데에도요, 교회를 자주 들락날락 하시는 분들 많으십니다. 그런 분들을 잘 들으십시오. 에녹은 삼백 년 동안 한결같이 하나님을 모시고 날마다 동행하며 살았다라는 것. 그것을 우리는 마음속에 담아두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의 신앙을 보면 그 신앙이 철철이 바뀝니다. 겨울철에 반짝했던 그런 신앙은 여름이 되어 바빠지면 주님과 멀어지고 교회와 멀어집니다. 힘들고 어려웠을 때 만난 주님은 삶이 편해지고 부유해지면 어느샌가 멀어지게 됩니다. 젊었을 때 뜨거웠던 신앙은 취직하고 결혼하고 나면 몇 년도 못 가 변하게 됩니다. 새벽에 늘 하나님을 만났던 그 새벽 신앙은 아침이 되면 변하고 또 일하러 가면 변하고 새벽 기도회 할 때의 마음이 늘 바뀌게 됩니다. 입학 전에 가졌던 신앙, 처녀 총각 때 가졌던 신앙, 부흥회 때 가졌던 신앙, 이러한 것들이 얼마나 잘 변하는지 모릅니다. 매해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면 많은 성도님들이 자신의 믿음을 점검합니다. 그래, 올해만큼은 내가 더욱더 믿음에 최선을 다해야지 라고 결단을 합니다. 그런데 삼월이 되고 사월이 되고 꽃이 피고 날씨가 따뜻해지면 그 신앙이 어디에 가 있는지 모릅니다. 이것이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유다서 일 장 십사 절로 십오 절의 말씀에 보시면 아담의 칠대손 에녹이 이 사람들에 대하여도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슬러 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에녹은 당시 죄악이 만연한 시대에도 하나님의 진리를 선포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선포하는데 전심을 다했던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말입니다. 이것이 에녹의 모습이었습니다. 에녹의 삶은 그가 살았던 시대에 경건하지 못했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싫어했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싫어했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늘 전했던 한결같은 의로운 삶을 살았던 사람이었다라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그의 생명이 다할 때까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었다라는 말입니다. 에녹의 삶이 하나님과 늘 동행했고 경건했고 변함없는 믿음의 삶을 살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한 증인의 사명을 완수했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믿음의 삶을 산 사람이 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스스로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오늘 에녹의 삶을 보면, 삶을, 삶을 보면서 우리가 배워야 할 신앙의 모습이 무엇입니까? 에녹이 삼백 년을 살았다라는 사실 우리에게 있어서 그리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오늘 에녹이 승천했던 사실을 보며 우리가 배워야 할 믿음의 자세는 에녹이 살았던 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믿음의 삶을 배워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변함없이 흔들림 없이 살았던 삶, 하나님만 전하며 살았던 삶, 하나님과 동행했던 삶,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삶, 온전한 믿음의 자세를 배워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죄악이 만연한 세상에 흔들리지 않고 그들과 똑같은 죄에 휩쓸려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중심을 둔 삶, 이 사악한 시대에 하나님을 전하는 삶을 최선을 다한 그런 삶을 우리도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요즘 우리의 세상 보면 그 옛날 에녹이 살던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살인과 음행, 시기와 질투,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모습. 과연 이러한 시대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사시기를 원하십니까? 죽지 않은 인생이 무엇입니까? 영생을 바라보는 삶입니다. 죽으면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 영생이 기다리고 있음을 믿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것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경건하지 못한 세상이지만 늘 경건한 삶을 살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전하시는 삶을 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어느 책에서 이런 의미 있는 이야기 하나를 읽었습니다. 어떤 한 분이 약에 쓰려고 청둥오리를 기, 키우는 농장을 찾았답니다. 사육장을 보니까 청둥오리들이 가득했습니다. 근데 사방으로 울타리만 쳐져 있지 하늘은 울타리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속으로 이렇게 걱정합니다. 야, 저러다가 오리들 다 날아가면 어떻게 하나. 결국 궁금증을 참지 못해 주인에게 묻습니다. 아유, 주인장, 저러면 오리들 다 날아가지 않나요? 그러자 주인이 대답합니다. 아이고, 걱정하지 마세요. 저렇게 살찐 녀석들이 어떻게 날아갑니까? 근데 가만히 보니까 정말 이 청둥오리들이 집오리처럼 정말 살이 토실토실합니다. 그래서 다시 물었습니다. 아니, 그럼 저 청둥오리들 하늘을 나는 것과는 종자가 다른 건가요? 아닙니다. 태어나자마자 저들에게 영양식을 듬뿍듬뿍 주면요, 저렇게 살이 통통하게 찌고 결국 날개가 퇴화돼서 날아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듣고 그는 절제의 중요성에 대해서 아 그래, 무엇이든지 조금 모자란 것이 더 나은 삶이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조금 덜 가지면 어떻습니까? 다 가지면요, 오히려 날아갈 수 없습니다. 이 험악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기가 힘들고 예수 믿는 삶이 얼마나 소중한 삶인지 우리는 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지금 우리 현재의 형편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누구나 이 땅에서 비상할 수 있고 때가 되면 천국에 가서 하나님의 품에 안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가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다급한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다른 방법을 찾고 다른 사람을 찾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또한 감정에 따라, 기분에 따라, 상황에 따라 나의 믿음이 올라갈 때가 있고 또 내려갈 때가 있고 하는 경우들도 참으로 많습니다. 일이 어려울 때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찾고 뜨겁게 기도합니다. 그런데 그 일이 해결되면 어떻습니까? 어느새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너무나도 위급한 상황에서는 정말 눈물 뿌려가며 기도합니다. 그런데 그 상황이 해결되면 어떻습니까? 기도가 게을러지기 시작합니다. 나를 낮추고 하나님을 높였던 삶이 어느샌가 자신을 높이는 경우가 참으로 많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께 붙들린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거기에 우리의 성공의 길, 행복의 길, 축복의 길, 영생의 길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 가슴에 손을 올리고 이렇게, 이렇게 스스로에게 다짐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합시다. 다시 한번요. 하나님과 동행합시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을 전폭적으로 믿어야 합니다. 어려운 일이 생겨도 힘든 일이 생겨도 끝까지 주님 붙들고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반드시 축복의 날이 우리에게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의 날이 우리에게 다가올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시인 도종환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느냐. 마찬가지로 비바람에 젖지 않고 성숙하는 그런 신앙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가진 것 없으면, 없으면 어떻습니까? 없으면요, 더 높이 비상할 수 있습니다. 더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에녹과 같은 삶을 살 때에 우리 역시 하늘나라로 올라가게 될 수 있음을 믿으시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에녹과 같은 삶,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끝까지 하나님을 전하는 삶, 변함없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과 함께 하려고 노력하는 그 삶은 하나님께서 영원한 생명을 주심을 믿고 우리에게 주어진 삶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죽음을 이길 수 없습니다. 세상 누구나 마지막에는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러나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은 죽음 이후에 달라지게 됩니다. 영원한 천국의 기쁨이 있음을 믿으십니까? 영원한 천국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음을 믿으십니까? 영원한 천국의 기쁨이 있음을 믿으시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진정으로 바라기는 에녹과 같은 믿음을 가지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고 참된 생명, 영원한 생명, 그리고 천국의 삶을 기쁨으로 소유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